안녕하세요. 정성주택티비입니다. 오늘은 태전동 신축빌라를 둘러보겠는데요. 태전동의 부동산적 가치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교육, 교통, 쇼핑, 레포츠의 중심이랄 수 있는 곳인데요. 우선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에 초, 중, 고등학교가 있고요. 반경 사 킬로미터 이내에 참 좋은 병원, 이마트, 씨지브이, 경안시장 등 쇼핑센터가 있습니다. 또 삼 번 국도 직동 아이씨와 장지 아이씨가 인근 거리에 있고요. 사십삼 번 도로와 사십오 번 도로를 이용하시기 아주 편리한 곳에 위치해 있는 곳이 태전동입니다. 또한 경강선 삼동역과 경기 광주역 중간에 위치해 있어서 양쪽 전철 어디든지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광주시의 미니 신도시로 조성된 태전동은 교육, 교통, 쇼핑, 레포츠, 여가생활까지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 인프라가 구축되어 이 모든 것들이 부동산적 가치로 연결될 전망입니다. 태전동에서 경기 광주역까지 사 차선 도로가 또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그 도로가 연결되면 더 가치는 상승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태전동 아파트 단지, 대형 아파트 단지죠. 그 위치에 인접해 있다 보니 모든 생활 인프라가 갖춰져 있어서 아이들 키우거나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공간은 창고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집집마다 창고 하나씩 있으면 계절용품 보관하기에도 너무 좋죠. 자, 이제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에도 화이트한 분위기의 이 집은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하양하양의 블링블링한 인테리어를 뽐내고 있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역시 포근포근해지는데요. 복도식의 조금은 아주 특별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메종드 오공이의 아주 큼직한 거실은 소파와 티비를 배치해도 전혀 좁음을 예상할 수, 예상할 수 없을 만큼 면적이 큰데요. 온 식구가 모여서 카드나 고스톱 한판 치더라도 부족함이 없는 면적이었습니다. 넓은 거실에 비하면 오히려 주방은 좀 작아 보이는데요. 거실이 커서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는 것 같지만 어쨌든 주방 일을 하실 때 동선이 아주 편하게 되어 있어서 일하기 좋겠습니다. 주방 앞 중간 크기의 방은 창이 양쪽으로 만들어져 채광과 환기에 아주 좋겠어요. 다만 아쉽다면 창 밖으로 다른 집들이 좀 보인다는 거죠. 모든 걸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세상에 없답니다. 장담합니다. 자, 다시 거실을 통해서 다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현관 앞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 방 세 개 중에 가장 작은 방입니다. 이 방도 침대와 책상 등을 놓기, 놓기에도 충분한 공간이었습니다. 이 방의 창을 통해서도 역시 다른 집이 보이는데요. 단지가 큰 대단지의 단점이 바로 이런 거죠.
바로 옆 거실 욕실입니다. 화이트와 연 그레이가 조화를 이룬 거실 욕실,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반신욕을 즐기시기도 아주 좋겠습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안방 되겠습니다. 안방은 방 세 개 중 거의 유일하게 조망권, 아, 이것도 조망권은 조망권이죠. 건물 사이로 보이니까요. 나름대로 view가 시원스러, 시원스럽게 확보되는 게 너무 좋은데요. 단지형 빌라에서는 사실 이 정도 view를 찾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 정도 나온다는 건 매우 운이 좋은 겁니다. 파우더룸 공간입니다. 키높이 장이 설치되어 있고 한쪽에 화장대를 놓으시면 파우더 공간이 되고요. 바로 이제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도 상당히 큰 면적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메종드 오공이를 쭉 둘러보았습니다. 태전동이 갖고 있는 부동산적인 가치, 또 잠재 가치와 메종드 오공이의 인테리어, 또 개인의 경쟁력을 봤을 때 저는 이 집을 총점 칠십 점을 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